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다양한 첨단산업단지 유치를 중심으로 인구 증가가 활발해지면서 부동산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한창 고조되고 있는 중부권 대표적인 기업도시인 아산시 권곡동 한울중학교 부근 삼거리 이면도로 코너변에 아주 높은 임대수익이 보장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가격 파괴를 통한 최저가 금액의 급매물로 나왔다고 해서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차량 나와 있는 장소는 아산시청을 비롯 아산시외버스 종합터미널, 온양온천역 등과 인접한 장소로 행정, 편의, 교육, 문화시설 등이 밀집된 아산 중심 생활권 인프라 시설들로 우수한 환경을 구축하고 있는 권곡동 한울중학교 후문 삼거리 이면도로 코너변에 위치한 꼬마상가주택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방금 영상을 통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상가주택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소재지는 아산시 권곡동 한울중학교 후문 삼거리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오십구 평, 건물 연면적 구십일 평, 일 층에서 삼 층으로 이천칠 년도에 건축한 꼬마상가주택 건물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외벽은 대리석으로 건축 시공 마감한 상태이고요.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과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차 대수는 자주식 오 개 주차 두 대 가능하고 건물 주변으로 주차 공간이 충분한 상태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와 주출입구 기준 서향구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건축연도는 이천칠 년 유월에 건축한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현재 건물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건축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임대업종 및 임대내역 등 상가건물 관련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지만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백에서 이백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있고 월 임대료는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따라서 일 층 총보증금은 사백만 원, 월 임대료는 팔십사만 원 받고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월 임대료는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임대 중인 상태로 이 층 총 보증금은 삼백만 원, 월 임대료는 팔십삼만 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월 임대료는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까지 각각 받고 임대 중인 상태로 삼 층 총보증금은 삼백만 원, 월 임대료는 팔십만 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현재 총보증금은 천만 원, 월 임대료는 이백사십칠만 원 받고 있는 상태로 해당 상가주택 건물 주변 원룸 월 임대료 시세는 일반적으로 삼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한다면 월 임대료 이백칠십만 원 정도까지 임대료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대출금은 팔천육백만 원 가능하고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매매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가주택 건물의 매매가는 사억 원입니다. 해당 건물 주변 토지세와 건축비 합산 비교 평가 계산해 보시면 최소 육억 원대 이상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세 대비 엄청 저렴한 금액에 나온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건물주께서 개인적인 급한 사정으로 인해 많은 손해를 감수하고 매도하는 매물이기 때문에 이런 금액대에 나왔다고 생각하고요. 매수하시는 분께서는 많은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귀중한 매물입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실투자금은 매매가 사억 원에서 보증금 천만 원과 대출금 팔천육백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삼억 사백만 원만 있으시면 소액 투자금으로 고수익이 보장된 상가주택 건물을 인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권곡동은 아산시청, 고속버스 종합터미널, 온양온천역 등 도심생활권 접근성이 우수한 장소로 행정, 편의, 교육 및 문화시설들로 주변에 포진, 아산 생활권 인프라를 구축, 우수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도보 이용이 가능한 곡교천 힐링 시민 휴식공간과 문화관광벨트 조성 및 도심권 대규모 녹색공원과 문화시설 확충을 위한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등 생활환경 개선 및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되는 장소에 위치한 건물이며 또한 상가주택 건물 주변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안전한 도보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초, 중, 고등학교가 배치, 원스톱 교육이 가능한 최고 학군 지역으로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장소로 평가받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특히 삼성과 산업단지들과 직접 근접한 지역으로 광역 교통망 체계가 잘 구축되어 출퇴근 장소로 적합한 요건까지 갖추고 있어 주거 장소로 많이 찾고 있기 때문에 주거 수요층이 다양하고 임대 수요층도 풍부해 공실에 대한 부담감이 적은 지역으로 임대사업 장소로서의 최고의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권곡동 지역은 수도권은 물론 천안 인접지역과 사통팔달 연계된 도로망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타 지역으로 이동뿐만 아니라 물류운송이 수월한 교통요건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지가 상승이 주요인으로 작용, 최근 들어 토지가격과 건물 가치가 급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측면에서 투자 장소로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지역입니다. 해당 꼬마상가주택 건물은 시세 대비 워낙 파격적인 할인금액에 나온 건물이고 임대 수익도 높게 책정되어 있어 최고 투자 매물로 손색이 없을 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을 많이 기대되는 매물로 미래 투자 가치에 대한 평가가 아주 좋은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자, 지금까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정보 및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정보, 건물 주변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 임대현황, 매매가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은 건물 내부로 이동, 건물 내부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가주택 건물의 주차장을 살펴보시면은 건물 좌측 방향에 자주식 오 개 주차 두 대 가능하도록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형태를 살펴보시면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지만 현재는 다가구 주택 원룸 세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로 건물 출입구 좌측에 원룸 한 가구가 배치되어 있고요. 주차장 안쪽 방향으로 원룸 한 가구가 각각 배치되어 있고 건물 뒤쪽에도 원룸이 배치된 구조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부로 진입하겠습니다.
방금 건물 내부로 들어와 영상을 통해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내부 벽면 계단 통로는 비교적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건물주께서 외지에 거주하는 관계로 건물 관리가 다소 미흡한 상태로 내부 청소를 한번 하시면 건물 상태가 아주 깔끔할 것 같고요. 현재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계단 통로를 중심으로 우측으로 원룸 두 가구가 배치되어 있고 좌측으로 원룸 한 가구, 총 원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왔는데요. 계단 통로를 중심으로 좌측 방향에 원룸 한 가구, 우측 방향으로 원룸 두 가구, 원룸 총 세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삼 층은 공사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방금 옥상에 올라와 옥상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옥상은 건물주께서 방수 작업을 한 지가 오래되어 다시 한번 우레탄으로 방수 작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방수 작업만 하면 건물 상태는 아주 양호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건물 내외관 모습과 건물 상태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상세하게 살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상가주택 건물 관련 특징 몇 가지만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가격 파괴를 통한 상상할 수 없는 할인 금액에 나온 건물이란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투자 대비 고수익이 보장된 상가주택 건물이란 점. 세 번째로는 임대 수요층 인구가 풍부한 지역으로 공실 부담이 없는 지역이란 점. 네 번째로는 소액 투자금으로 임대 사업이 가능한 건물이란 점. 다섯 번째로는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으로 많은 시세차익이 기대되는 건물이란 점. 여섯 번째로는 최저가 금액에 나온 매물로 건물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는 점 등 해당 상가주택 건물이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건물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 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신속하게 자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